매일 아침마다 반복되는 나의 복부 팽만감 고민, 이제는 해결해봐야지. 근데 소복바이옴을 만나고 나서 하루하루가 가벼워지고 상쾌해지기 시작했습니다. 아차차, 소복바이옴을 안 챙겼네? 무조건 챙겨서 운동하러 가야겠다.
먼저 원샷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장내 환경이 첫 번째이지 않았나 싶습니다. 이 소복바이옴을 먹으면서 개선이 됐기 때문에, 자, 지금 딱 2주차가 됐는데요. 피부 개선이 너무 잘 되는 거예요. 복부 팽만 등이나 이런 걸로 아침에 고생을 너무 많이 해서 뭐 운동할 때도 뭐 좀 고생을 하고 출근할 때도 고생을 많이 했는데요. 확실히 개선이 된 게 느껴지더라고요. 되게 하루에 한 포씩 챙겨 먹었거든요. 꾸준히 먹어주고 하다 보니까 좋은 효과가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. 이제 또 추석 앞으로 다가왔잖아요. 이런 거 딱 부모님 명절 선물로 해주면 이만큼 또 효도 제품이지 않나 싶습니다. 소복바이옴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주자주 좋은 내용으로, 또 재밌는 내용으로 이렇게 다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